자, 내달 부산 지역 아파트 입주 오천구백삼십구 세대로 전국에서 최다랍니다. 동래 사구 두 개 단지 물량이 몰려 있어서 오천구백삼십구 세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사철 구월인데 부산 지역 아파트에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세대가 입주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자, 도시별 입주 물량 부산이 지금 가장 많죠, 그죠? 예, 가장 많습니다. 예. 어디냐? 다들 아시잖아요. 어디냐? 온천동, 온천 래미안포레스티지 사천사십삼 세대, 그리고 장림두산 천육백사십삼 세대. 이 두 개만 합쳐도 얼마입니까, 지금? 예. 약 오천칠백 세대죠. 오천칠백 세대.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자, 내년에는 어떻게 되느냐? 내년에는, 어, 입주 물량이, 부산 전체 입주 물량이 만 육백삼십팔 세대랍니다. 예, 만 세대. 그냥 만 세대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예. 내후년도 이십, 이십육 년이죠, 그죠? 이십육 년도 만 세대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연달아서 부산의 입주 물량은 만 세대인데, 예. 지금 올해 사, 사분기, 그러니까 시월달, 십일월달, 요때 들어오는 물량이 약 육천 세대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도 전체 입주 물량의 육십 퍼센트가 지금 올해 사, 사, 사분기에 모여, 모여 있다. 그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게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다. 사천 세대짜리. 자, 여기에 대해서 <clears throat> 지금 최근 금리나 기대감으로 저가 매물을 찾는 실수요 위주로 거래가 조금씩 늘며 반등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는 모습이다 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어, 학군, 교통, 기반시설, 건설사 유명도 등 입지적 장점이 뚜렷한 다, 아파트 단지가 지역 내 거래를 주도하고 있다. 그래서 이를 전체적으로 뭐 시장 회복으로 보기는 어렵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뭔가 하면, 자, 대단지 들어오는 거 사실상 지금이 사실상 마지막 보시면 됩니다. 온천 래미안하고 장림두산 들어오는 거 요거 약 오천, 오천, 오천사백 세대, 오천사백 세대, 오천, 오천칠백 세대, 오천칠백 세대. 얘가 사실상 그 이제 마지막 부산의 입주 물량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년도 삼월 달에 양정자이 더샵 에스케이뷰 이천삼백 세대 들어옵니다. 내년 일 년 통틀어서 만 세대라 그랬는데 에코델타까지 포함해서예요. 에코델타 내년에 삼천 세대 이상 들어오는데, 예. 그거 빼고 나면 칠천 세대잖아요. 도심 내에 들어오는 거는. 그 중에서 내년 삼월 달 말 이후에 들어오는 양정자이 더샵 에스케이뷰가 이천삼백 세대. 그거 말고는 큰 거 없어요. 다 대부분 다 자잘한 겁니다.
이십육 년, 내년은 그렇고 이십육 년도 부산 전체 입주 물량은 일만 세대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찬가지 이십육 년에도 에코델타에 한 삼천 세대 정도 들어옵니다. 도심 내에 들어오는 거는 한 육, 한 칠천 정도 되겠죠, 그죠? 그랬는데 그 중에서 이십육 년도 일월 달에 들어오는 우암 이 두산위브 오션시티 삼천 세대 이게 답니다. 큰 게 없어요. 나머지 자잘한 것들이고. 자, 그럼 지금부터 봅시다. 장림두산 온천, 온천 래미안 합쳐갖고 오천칠백 들어오고, 내년 삼월 달에 양정자이 이천삼백 들어오고, 내후년 일월 달에 어, 우암이 두산위브 오션시티 이천, 삼천 세대급 들어오고, 대단지는 지금, 지금부터 시작해서 이 년, 그러니까 이 년 한 사 개월 동안에 들어올 수 있는 대단지는 이게 다예요. 내년하고 내후년에 입지 물량 부족하다는 거는 늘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자, 지금 제가 저번 주에 부산 시 아파트, 아파트 언제쯤 반등할 건가에 대해서 좀 말씀, 제 의견, 내 피셜이지만은 그걸 좀 말씀드렸었는데 댓글에 달린 게 있었어요. 아니, 부동산 분석한다는 사람이 부산 입주 물량 올해 하반기, 이건 사, 사, 사 분기에 그 온천 래미안하고 장림두산 그 거의 육천 세대가 들어오는데 그걸 알고 그 반등할 수 있다고 예상을 했느냐라는 댓글이 있었거든요. 예. 제가 누구보다 잘 알죠. 예, 입주 물량이 얼마나 많은지. 전 입주 물량이 항상 근거해서 말씀드리니까. 그런데, 음, 부산의 사, 사분기 입주 물량이 어마무시한 거는 어, 어, 어마무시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지금 특정 지역에 몰려있는 그러한 어마무시한 물량은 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 온천 래미안 같은 경우에는, 예, 동래구죠, 그죠? 동래구 온천동에 들어오는 겁니다. 장림두산은 사하구 장림동에 들어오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해운대 수영에 사시는 분들이 신축 아파트 살고 싶다 해가지고 장림으로 들어갈까요? 아니면 온천동으로 들어올까요? 전 그럴 가능성은 별로 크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해운대 수영에는 이제 입주 물량이 있는가? 없잖아요. 대단지 입주 물량이 아예 없어요. 그 광안이고요. 드파인 광안 들어오기 전까지는 해운대 수영 통틀어서 입주 물량 큰 거 들어오는 게 아예 없다고요. 분명히 어느 정도 파장은 있습니다. 영향은 미치겠지만은 그렇게 크진 않을 것이다. 그리고 동네보다 상급지, 뭐 해운대 수영 이쪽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미미할 것이다. 그럼 영향 미치는 어디인가? 그와 유사한 인접에 있는 입지에는 영향을 미치겠죠. 동래구, 금정구, 연제구 여기까지는 영향을 미칠 거라고요. 온천 래미안 사천 세대 영향이.
바꿔서 말하면 뭔가 하면은 동래구, 금정구, 연제구의 진입 타이밍이 최적의 진입 타이밍이다. 사실상 마지막 진입 타이밍이다. 이후로는 이제 동래구에 대단지 아파트 들어온 게 없거든요. 연제구도 마찬가지 없잖아요. 이제는. 없잖아요. 연제구는 어, 없죠. 그래. 없잖아요. 양정자이는 진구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이번에 그 이 입주 물량 터지는 요, 요 시기가 동래구, 연제구, 금정구로 들어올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예측을 한 것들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 뭔가 하면은 가을장이 지나면서 전세 매물이 구천 개 아래로 떨어지면서 전세가 반등이 나와야 된다. 예. 지금 현재 전세 매물이 한 구천오백 개 되거든요. 부산시 전체 전세 매물이 구천오백 개인데 요게 전세 매물이 구천 개 이하로 떨어지면서 예, 전세가 그러면은 전세가 이제 모자라는 것들이 아마 피부적으로 느껴지게 될 거라고. 그러면 전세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것들이 먼저 선행이 돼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아파트의 매매 거래량이 삼천 건을 넘어서야 된다. 지금 칠월 달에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부산에 이천오백 건입니다. 요게 조금만 더 가면은 삼천 건을 넘을 것 같은데, 요 두 가지가 충족이 되면은 저는, 예, 일단 매매가 삼천 건이 넘었다는 이야기는 저가 매물은 소진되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과정들이 저는 가을장에 벌어질 거라 생각하고, 실제로 체감이 된, 되는 그러한 상승, 가을장을 지나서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느끼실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분 말씀 나왔습니다. 저는 그런 분하고 싸울 생각 별로 없습니다. 예, 그분 말씀 맞아요. 이건 그냥 저희 의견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급지 신축에 체감되는, 상급지 신축에 체감되는 상승은 이번 가을장부터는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요. 지금 계속 저한테 연락이 오면서, 예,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 네, 내 집 마련 성공하셨다는 분들도 계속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분들도 연락이 와서 와가지고 뭐 저를 통해서 거래한 건 아니지만은, 예, 모 아파트에 모, 어, 뭡니까, 조합원 입주권을 어, 매수해서 세팅을 했다는 이야기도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투자자들도 지금 이제 사실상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지금 물건들 갖다 세팅하고 있는 중이라 생각이 들고요. 내 집 마련 고민하시는 분들도 가을장 들어가기 전에, 예, 싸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시고 지금 빠르, 빠르게 움직이고 계신 것 같아요. 결론입니다. 이러한 기사를 보시면은 아이고야 또 폭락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요. 아, 정말 좋은 기회구나. 내가 정말 내 집 마련을 싸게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는구나. 이렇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laughs> 자, 구월 달에 금리 인하 사실상 확정입니다. 그죠? 구월 달에. 그러면은 한국도 머지않아 시월 달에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은 금리 인하 따라 가능성은 매우 높아요. 향후 부산은 삼 년간 입주 물량 부족도 확정적입니다.
잘 판단하셔서 나의 포지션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